자, 오늘은 이 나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스케치를 어, 잘 뜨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 준비되는 색깔을 알아보고 어떤 색깔이 출발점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그 들어가야 되는 색깔은 낮은 단계의 색깔을 해보면은 되겠습니다. 보면은 여기에는 보통 올리브 그린이 있어요. 올리브 그린이 있고, 이 올리브 그린을 오늘 들어갈 만한 정도로의 양을 배합을 하고, 그 다음에 울트라마린이죠. 울트라마린을 해서 이건 약간만 들어가겠습니다. 이 배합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coughs> 그린 계열이 있으니까 이 sap green을 약간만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밝은 거는 그 다음 단계인 색감으로 들어가면 되고, Permanent Green Pale을 약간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초벌이기 때문에 처음에 어떻게 접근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양을 잘 보시고 올리브 그린하고 울트라마린, sap green이 있어요. 자, 두 개를 한번 섞어, 세 개를 섞어 보도록 하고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스케치, 이 차적인 스케치를 하면서 시작점을 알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처음에 출발할 때 지금 여기 아무것도 깔려져 있지도 않고 그냥 기본적으로 스케치가 떠 있는데, 이게 일 차적으로는 우리가 스케치를 알아볼 정도로의, 어, 형태를 잡는데요. 지금 보면은 여기에 비교를 했을 때 형태가 조금 안 맞죠. 그래서 다시 이 차적인 수정을 해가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지금 여기 쓰는, 어, 붓은 그 화홍 팔공사 사 번입니다. 여기를 테레핀을 살짝만 갖다 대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아까, 음, 믹스되어 있는 부분들, 그리고 믹스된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가장 어두운 부분들을 해서 한번 여기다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적당하게. 기름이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묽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수건에다가 깨끗하게 기름을 뺀 다음에 다시 적당하게 칠을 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붓의 이 부분 보면은 여기서 반 정도 이상을 침범하면 안 돼요. 항상 요 끝부분만 해서 살짝 갖다 댔을 때 터치가 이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거를 밀기도 하고 찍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재현해 나가는 거죠. 농도는 아까 테레핀을 살짝 묻혀가지고 한다고 그랬죠. 자, 한번 여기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하고 여기에서의 있는 부분은 약간 이 나무 같은 게 좀 길쭉하게 가니까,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이, 이런 모양이 붓 끝으로, 붓에 힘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 이 이파리에 대한 터치가 어떤지를 한번 또 보기도 하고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이 붓에 대한 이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왜 이렇게 생겼는지. 그러면 이 모양에 따라서 얘들이 움직인다고 보면 되죠. 모양을 잡아내서. 자, 그러면은 한번 시도 한번 해볼게요. 자, 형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어, 틀린 부분들을 좀 만들어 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막 과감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 형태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잡아봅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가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 일 차적으로 우리가 소묘할 때, 풍경 소묘할 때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제가 보기에는 형태가 조금 틀려서 좀 바로 잡을게요. 자, 이렇게. 자, 지금 오일 베이스이기 때문에 얘들 테레핀을 좀 찍어서 지울 수 있습니다. 지워주면서 색깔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따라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어느 부분에서 얘들이 만들어지는지. 자, 여기는 좀 많이 뭉쳐있죠. 그쵸?
네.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주 어두운 부분들을 찾는 거예요. 어차피 이 밝은 부분은 나중에 화이트가 들어갈 때 얘들 다 덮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두운 부분만 얘들을 이제 우리가 그 시작점을 알아야 돼요. 시작점. 시작점은 우리가 출발하는 부분이죠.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기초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어디서부터 출발을 하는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이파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두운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터치를 통해서 모양을 한번 잡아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잡아보고 어두운 부분들은 확실하게 어둡게, 자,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쵸? 뭉쳐있는 부분들도 있고, 자, 가지가 뒤에 있는 것보다 가지가 좀 밝다라고 생각하면 가지를 좀 남기면서 들어가는 것도 좋아요. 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터치도 같이 이파리에 대한 모양이죠. 자, 이렇게 되면 옆으로 된 이파리고, 이렇게 되면 예, 밑으로 된 이파리고, 그렇죠?
밑으로
그래서 이거를 재현을 하면서 우리가 터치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그, 음, 앞으로 나무를, 여러 나무들을 접할 텐데요. 이런 부분들은 다양하게, 다양한 터치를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표현할 때 자연스럽게 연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모양도 한번 보면서 여기가 이제 가지가 형성되는 부분들이고, 자, 잎과 잎들이 연결되는 부분이 있죠. 자, 계속 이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우리가 하다 보면 연속성의 터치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아닙니다. 그렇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터치는 붙여져 있, 붓, 붓이 이 캔버스에 붙여져 있는 상황에서 가볍게 붓을 돌려가면서 연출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어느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터치가 어, 그렇죠.
떨어지면 안 된다 했죠.
떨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눌러서 또 누르기도 하고 옆으로도 이동하면서 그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에 대한 터치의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첫 번째의 어떤 이 부분에서의 모양이 이쁘게 나와줘야지 그 다음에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자, 정말 이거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쪽에도 연결을 돼 있고, 자, 여기 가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그럴 때는 가볍게 이 가지가 어디서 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렇게 연결되고, 자, 여기서 이 가지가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물감이 잘 안 올라간다 그러면 테레핀을 조금 묻혀서 이렇게 끊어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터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모양이 안 이쁩니다. 이걸 만약에 끊어서 들어간다면, 예, 훨씬 더 모양이 이쁘죠.
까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걸 그냥 이렇게 그리면은 안 된다.
네.
그렇죠? 이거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이죠. 우리가 그 기초를 할 때 시작점과 시작을 하면서 만들어가는 이 부분에서 잘 배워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붓, 붓을 보세요. 그 잎이 옆으로 이동할 때는 붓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려서 드라이브를 잘 해야 됩니다. 잘 해서 모양이 이쁘게끔 천천히. 어, 내가 자신이 있으면 이게 좀 빠르죠. 근데, 어, 자기가 조금 내가 약간 이거를 찾아서 가는 입장이라면은 조심해서 모양을 찾아서 연출을 해야 됩니다. 급하게 그릴 필요도 없고요. 천천히 해서 연결 짓고 모양을 찾아서 갑니다. 자, 끊어지면 끊어진 대로. 근데 여기 이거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비게이션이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이 길을 어, 일 차적으로 우리가 스케치를 잡을 때 신경을 많이 쓰죠. 이 신경을 쓰는데, 근데 이 풍경에 대한 스케치는 어, 보통 좀 많이 틀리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 이렇게 밑색을 깔아주면서 형태를 다시 한번 잡아서 좀 더, 어, 다음에 그리기가 편하게끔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차적인 이 부분이 필요하죠. 근데 보통 물론 뭐 자신 있게 할 것 같으면, 어, 바로 뭐 연두색이나 뭐 색깔 바로 올려서 들어가겠지만은, 그렇게 되게 되면은 나중에, 어, 그 바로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차라리 처음부터 이렇게 연출을 해서, 어, 정성 들여서 그렸다면은 그 위에 색깔을 밝은 것만 올려주면 되니까 시간적인 부분이라든지 완성도 면에서 이렇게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 이거를 잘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소묘를 할 때는 선, 다양한 선연습을 많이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처음에 유화를, 어, 시작하시는 분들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이 터치 연습이라든지 믹스라든지 그 다음에 기름을 어느 때 쓰고 어떤 붓을 사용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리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처음에는 그냥 그릴 때는 들어갈 때는 시원시원하게 들어갈지 몰라도 나중에 정리할 때는 매우 어렵다는 거, 길을 다 놓칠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자, 지금 보면은 한 땀 한 땀 연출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큰 나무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 나무에서 연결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느 부분에서 어느 가지에서 어느 쪽에서 분리가 되는지, 그리고 여기서 또 큰 가지에서 잎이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가지 따로 놀고 잎 따로 놀고 하면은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자, 옆으로 밀 때는 붓을 이렇게 드라이브를 잘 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충분히 우리가 감을 익혀야 돼요. 그림을 그릴 때 감을 익혀야 되고, 자, 모양을 연출도 하고, 자, 지금부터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자, 만들어지는지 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끊어지면서 이 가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자세히 보면 가지에서 잎이 달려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 가지에서 달려 있으니까 잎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어두운 부분들은 나중에 다시 정리하면 되는 거고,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나뭇가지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이 드나요? 들죠? 그쵸? 자, 지금 보면 붓이, 붓터치가 자연스러우니까 일차적인 모양이 이쁘게 나왔단 말이에요.
예.
그쵸? 모양이 이쁘게 나왔잖아요. 그쵸? 이게 굉장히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들어갈 때 혼란이 이렇게 막 그 무자비로 그냥 들어가게 되면은 나중에 그걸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 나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분 좋게 다음에 칠할 때 기분 좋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이런 형식의 어, 스타일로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 어두운 부분들은 한 번씩 좀, 자, 이렇게 여기 칸 안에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겠죠. 이것이 굵거나 가늘거나 하게 되면은 안 되니까. 자, 지금 요게 우리가 일 차적으로 예, 한번 말려야 되는 시점입니다. 여기 일 단계죠.
예.
이해하셨나요?
네. 그러면 이거 다 하고 나서는 이 밑에 잔디랑 이건 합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에요. 요, 요것만 이렇게 하시고요.
이거는 안 네.
그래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이 나무가 들어가는 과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한번 말릴 단계고, 여기서 뒤에 있는 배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는 상황이 돼요.
네.
그래서 밑에 오늘 할 거는 요 단계입니다.
근데 그 제가 궁금한 거는 그전에는 할 적에 밑에 밑밥을 좀 깔고 나서 했잖아요.
네. 네네.
지금은 나무부터 먼저 그리는 거는 왜 그런가요?
지금 이런 거는 전체적인 그림을 그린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러면 부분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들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예.
만약에 이 전체적인 풍경을 그렸다라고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의 단계가 있겠지만은 지금은 개체 묘사, 개체 묘사에서 덩어리를 잡아가면서 어떻게 들어가는 그 과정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 네.
아니, 잠깐.